지금은 얼레 붕어낚시 카페지기님과 나란히 앉아가지고 낚시하고 있습니다. 이곳은 물 빠진 황룡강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달빛소류지입니다. 오늘은 올해 처음으로 황룡강을 찾았습니다. 황룡강에서도 사람들이 잘 하지 않는 저기 아래쪽으로 왔거든요. 지금 이거 보 수문을 열어놨거든요. 비가 와서, 근데 비가 예보가 있어서 수문 연 건지 모르겠지만 이 보에서 문을 열었을 때 지금 전체 다 수심이 얕지만 제가 앉는 곳만 수심이 조금 나옵니다. 한 일 점 오 정도? 다른 곳은 다 수심이 얕거든요. 그래서 물을 뺐을 때 고기들이 여기 약간 깊은 곳으로 몰리지 않을까 그 생각과, 이제 물을 뺀 상태에서 비가 오니까 약간의 오름수위의 특수를 노릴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복합적인 이유로 이곳을 선택하게 되었거든요. 분명히 모험 모험입니다. 이것도 날씨도 안 좋고 붕어 나온다는 확신도 없지만 뭐 이런 실험해본다는 뭐 그런 생각으로 이곳에 앉아봤습니다. 오늘 붕어를 만날 수 있을지 모르지만요. 이런 많은 실험들이 모여서 저의 데이터가 쌓이면 나중에 더 큰 조과를 올리, 올릴 수 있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으로 오늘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과연 날씨가 안 좋아서 붕어가 입을 닫을까요? 약간의 얼음수위로 붕어가 더 활발히 움직일까요? 전 아직까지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. 이제 비가 좀 세지니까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
<laughs> 형님, 빠가! <laughs> 오늘 지렁이의 첫 입질을 받았는데 빠가가 나와버렸습니다. 주간에 첫 입질에 빠가를 잡아버리다니 굉장히 놀랍습니다. 비가 조금 세지고 이게 물이 약간 뒤집어지면 이제 지렁이 비율을 높여야 될 것 같습니다. 현재는 지렁이 글루텐 반반인데요. 상황 봐서 지렁이를 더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빠가요, 빠가. 슬프다, 슬퍼. 카메라 안 눌러져 있었습니다. 아, 나 미쳐버려 진짜. 아, 왜 카메라가 왜 꺼져 있었지? 아, 황룡강 돌붕어입니다. 어, 근데 아까 빠가 잡고 다시 안 켰구나. 제가 아까 빠가 잡고 한번 끊어주거든요. 편집하기 쉽게. 끊은 다음에 다시 안 켰습니다. 아. 카메라가 안 켜져서 성질나는 월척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닙니다. 아, 이 비닐 거친 거 보십시오. 이게 돌붕어입니다, 여러분. 이야, 멋지긴 진짜 멋지다. 한번 길이 한번 재보겠습니다.
계측자 위라 지금, 지금 튀어버릴까봐 걸레, 이거 수건을 감싸고 있는데요. 삼십육입니다. 아, 진짜 힘들게 한 마리 잡았는데 그걸 못 찍어버리다니 죽겠네 진짜. 방금 허리급 한 마리를 잡았는데요. 카메라가 꺼져 있었습니다. 지금 매우 마음이 불편합니다. 지금 비도 계속 오고 있고 추워서 오늘 붕어 안 나오려나 보다 좀 실망하고 있었는데요. 찌를 쑥 순간 가져가는 게 있어서 챔질했는데 허리급이었습니다. 뜰채 딱 뜨고 카메라 잘 되고 있나 한번 딱 돌아봤는데 <laughs> 카메라가 꺼져 있어 버리네요. 아, 죽겠습니다. 지금 제가 빠가만 두 마리 잡았는데 원래 편집을 편하게 하려고 뭔가가 있으면 그때 한번 딱 끊어주거든요. 녹화를 끊고 다시 눌러야 되는데 그냥 끊어버리기만 하고 다시 재녹화를 안 눌렀습니다. 지금 비도 오고 있어서 카메라를 가까이 둬가지고 원래 그림이 안 이쁜데 거기다가 또 녹화까지 안 돼가지고 지금 마음이 매우 안 좋습니다. 아, 겁나 큰 빠가가 나오네요. 빠가 엄청 큽니다. 와, 쬐끄만 붕어가 힘 더 잘 쓰네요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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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어가 물고 있었어. 얘들 왜 이래? 어? 교통사고다.
교통사고 났습니다. <laughs> 와, 붕어, 붕어 나오려니까 이렇게도 나오네요. 밤낚시 한번, 붕어 한번 제대로 잡아보겠습니다. 밤낚시가 시작됩니다. 원래 이곳이 블루길이 많은 곳인데 오늘따라 블루길이 안 붙어가지고 지렁이랑 글루텐을 같이 사용했었거든요. 근데 빠가가 한 번씩 나옵니다. 아마 밤에는 빠가가 더 설치, 설칠 테니까 지금 글루텐 위주로 한번 낚시를, 밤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내리막이 경사가 좀 별로 안 좋은데, 네, 나중에 한번 봐보시면 아, 불편하구나. 아, 입질, 입질. 나중에 해볼게요. 아, 눈 빨간 거 보이신가요? 수달. 수달이 왔습니다. 수달. 눈 빨간 거 보이신가요? 수달. 수달 쫓아버려야지. 갔나? 어, 수달! 안 돼! 됐지? 저 수달, 저 새끼가 방금 제 찌 물어가려고 그랬습니다. 방금. 쟤 안 가고 저기 있는 거 봐. 저리 안 가? 가, 빨리. 가. 방금 수달의 찌올림을 보셨나요? 아, 찌 뺏길 뻔했네.
이번에는 잉어가 나와버립니다. 나 진짜 환장하겠네. <laughs> 아, 이게 붕어는 안 나오고 빠가하고 뭐 잉어. 이번에는 어분 글루텐 한번 써보겠습니다. 지금 밤 열 시인데요. 작은 붕어들만 조금 움직이네요. 그리고 물 흐름이 생각보다 좀 세가지고 줄이 자꾸 쳐집니다. 그래서 한 번씩 옆 낚싯대를 자꾸 감네요. 야, 쬐끄만 붕어 한 마리 했습니다. 주변에 낚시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저만 혼자 있고요. 오늘은 근데 입질이 그렇게 많이 없네요. 강낚시는 주로 아침 입질이 좋기 때문에요. 아침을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. 아, 이런 쬐끄만 붕어들은 간간히 입질을 잘 해주네요. 큰 놈이 나와야 되는데. 지금은 새벽 네 시입니다. 차에서 잠깐 쉬었고요. 이제 다시 새벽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새벽 바람이 엄청 차네요. 지렁이 한 대 넣었는데 바로 입질 오는 거 보니까 빠가 느낌이 납니다.
야, 이곳은 빠가 씨알도 괜찮네요. <laughs> 아, 지렁이는 날 새고 써봐야겠습니다. 야, 아침 붕어 한수 나옵니다. 아침 입질이 시작됐나 봅니다. 야, 이 거친 비닐 오돌토돌. 야, 멋지네요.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, 제대로. 이 대물 기회를 이렇게 놓치네요. 아, 참. 아, 아침에 어쩐 일이세요?
여기서 한번 해보고.
아, 예. 아, 저 뭐 갖고 오셨습니까?
아니, 그냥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네, 형님. 안녕하십니까. 조그만 눈밖에 못 잡았습니다. 뭐예요? 어저께도 맛있는 거 주시고, 오늘도, 아, 깨비 형님이 주신 토스트를 먹겠습니다. 야, 음, 맛있다.
아, 아침 바람도 너무 차갑고 오늘 입질은 끝난 것 같습니다. 느낌이. <laughs> 아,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. 아, 아침에 빠진 게 너무 아깝긴 하지만 비도 어저께 너무 오래 오고 날씨도 춥고 잘 안 되네요. 오늘은 이만 정리해야겠습니다. 방생하고 가겠습니다. 철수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